안녕하세요. 어머, 여러분, 제가 내일부터 출근을 하기로 했거든요. 오빠 가게가 이전을 해가지고 알바로 도와주기로 했는데 짜잔! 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키를 꾸며줄 거예요. 키꾸. 근데 제가 키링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어울리는 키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1번. 이거 제가 동대문 가가지고 산 건데 에어팟에다가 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달았어. 근데 약간 심심해 보여가지고 이런 것도 있어요. 피추. 근데 이거 별로야. 내 스타일 아니야. 바나나 우유. 근데 약간 뭔가 허전. 재미없음. 쿠로미. 이게 제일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찜콩, 라이언. 이것도 괜찮죠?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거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쿠로미로 달아줬습니다. 아, 근데 약간 열쇠에서 냄새나요. 에이씨. 그리고 제가 쉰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레시피가 또 바뀌고 새로 생긴 메뉴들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저의 컨닝 페이퍼를 만들고 가려고 해요. 기분 좋다. 새 거에 쓰니까 새 출발하는 기분이고 좋았어! 뭘 써야 되지? 어딨지? 여러분, 저 이제 출근해야 돼가지고 짐 좀 챙기려고요. 앞치마 가져. 모자도 하나 챙기고 머리끈도 챙겨갈게요. 머리끈 하나 어디 갔냐? 머리끈. 안 보이지만 머리끈. 키도 챙기고 제일 중요한 컨닝 페이퍼. 아, 그리고 또 뭐 있지? 지갑. 지갑 일단 넣어. 아, 그리고 색깔 펜. 펜도 챙겨갈게요. 아, 힘들어. 아, 배고파. 힘들어. 안녕, 도착. 뭐야. 짜고. 아씨, 배고파. 오빠 옷이 따셔서 훔쳐 입고 가요. 포장 완료. 가서 떡볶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laughs> 여러분, 옷 바꿔봐요. 진짜 후졌다. 진짜.
아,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이거 뚫렸다고 해야 되나? 여기로 바람이 들어와서 진짜 추워 죽겠어요. 야외 테라스에서 먹는 느낌? 추워. 지금 저 혼자 남아서 잔반 처리하고 있습니다. 추워가지고 메가커피에서 오곡 라떼 시켰어요. 이게 뭐야. 아, 완전 개거품 졌어. 아, 이러면 진짜 맛이 없어. 아, 진짜. 다음부터는 이 거품을 다 빼달라고 해야겠어. 아, 추워. 여러분, 700m라 그래서 되게 가까운 줄 알고 제가 배달을 간 거거든요. 아, 근데 아침에 올라왔을 때 그 지옥의 오르막길 그쪽이었어요. 아, 내 허벅지야. 진짜 운동 제대로 했다. 근데 4분밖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뭔 4분이야 했는데 애플워치 보니까 진짜 4분이야. 나는 한 40분 걸린 것 같은데. 아휴, 저는 언제쯤 퇴근할 수 있을까요? 아휴, 화이팅. 어머, 안 찍고 있었어. 엄마가 오셔가지고 소불고기 해줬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번엔 빵 먹는 중입니다. 뭐야, 저리 가. 저는 퇴근이 없나 봐요. 지금?
지금 할 거야? 아니면 같이 마감하면서 가든가.
퇴근하겠습니다. 아, 몇 시간 일한 거야? 아, 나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아. 퇴근하겠습니다. 야. 편의점에서 허니버터칩이랑 콜라 사왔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맥주를 꺼냈고요. 고구마 치즈 스틱도 구웠습니다. 아니, 구웠습니다. 제가 알쓰인데 오늘 굉장히 힘들게는 아니다 솔직히. 오늘 굉장히 오랜 시간 일도 했고 자전거 탔더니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맥주가 생각나서 마시려고요. 맥주는 유리잔에 마셔야 예쁘니까. 야, 나와. 야야야야야야야. 큰일 나, 큰일 나. 이놈의 새끼. 우후후후후후후후. 여러분, 2024년의 마지막 만찬입니다. 만찬? 룰루랄랄라. 2024년도 고생하셨습니다. Cheers. <laughs> 안녕.
아우, 시원해. 이거 확실히 튀기고 구워야지 맛있는데 그냥 구웠더니 바삭한 맛이 없네요. 그래도 기름에 튀긴 것보단 낫지 뭐. 여러분, 내년에 첫 곡으로 노래 뭐 들으실 건가요? 그게 은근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좀 신중하게 골라야겠어. 후보 1번은 이루리. 모든 걸 다 이루라는. 두 번째는 건강. 근데 건강 관련해서 노래가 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가게 옆에 잡화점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글쎄 로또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로또를 사려고 했는데 못 샀습니다. 까비. 벌써 지났네. 하하.
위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 wish 힘든 날은 그만, We wish 슬픈 날은 그만, We wish 좋은 날이 시작 and a happy new year.
내 집 생겼으면 and a happy new year.
아이, 진짜 짜증나. 아, 진짜 미치겠네. 나 결국에 자전거 포기했어. 떡국. 후식길. 길길길길길. 안녕해줄 사람. 아빠 어디 갔지?
안녕.
아니, 이렇게 해줘야지, 엄마.
안녕. 안녕.
<laughs> 첫 커피. 여러분, 저희는 갑자기 하얼빈을 보러 갈 겁니다. 15분 전에 예약해가지고 지금 다들 <laughs> 마음이 급해요. 약간 갬플로 가는 우리 가족들. 영화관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오는데?
파민 쉐이버. 여기 문화를 건설하는.
자리가 없어서 저는 여기 앉았어요.
잠까지 바로 한 곳에서 하나로 한 번에 3H 지압.
몰라요. 어디냐?
잘 보고 나왔습니다.
몰라요.
이제 밥 먹으러 가나요?
네.
국밥 먹으러 가나요?
네.
국밥 먹으러 가시죠. 영화 어떠셨나요?
어머, 엄마 아주 잘 봤어. 재밌게.
추천! 근데 이거는 역사라서 막 재밌다, 재미없다라고 평가를 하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그래. 어, 그렇지.
뭔가 너무 웃겨. Get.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싸, 잘 먹겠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먹어야지.
맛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본가에서 퍼즐로 누워있다가 이제 집으로 갑니다. 새해부터 굉장히 게을렀다. <laughs> 괜찮아. 땡땡땡땡. 오늘의 아점. 계란말이 먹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계란말이 팬이 없어가지고 엄청 얇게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바닐라 라떼 대신에 믹스커피 마시려고요. 근데 이제 물 대신 우유를 넣어서 마실 겁니다. 여러분, 우유 넣어서 드셔보세요. 되게 깊은 맛이 난다. 풍미가 어마무시해요. 카페에서 파는 음료 같네. 아, 맛있다. 여러분, 목이 너무 아파서 태국에서 사온 거 이거 계속 뿌려주고 있어요. 독감은 아니겠지? 아우, 내 목이야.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 <laughs> 너무 아파. <laughs> 거 들어가실게요. 거 들어가실게요. 와, 날개를. 어허, 날개 집어넣어, 날개 집어넣어, 날개 집어넣어, 날개 집어넣어. 빌리진 어머, 뭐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짜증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일단 최소 목 감기는 확정인 것 같습니다. 국물을 저렇게 다 먹었는데 목이 좋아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목 아프다. 건강하세요. 30명이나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2시간 걸린대요. 병원 접수하고 출근합니다. 간호사분이 전화 주신대요. 개이득. 오늘은 가게 주인. 아, 집에 가고 싶다. 사장님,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오, 맛있다. 사장님, 저희 밥은 언제 먹나요?
무슨 밥을 지금 출근해.
수제비 짱나. 이거 괜찮은데? 얼마어치 사야 돼?
뭐?
야, 복권?
야, 네 맘대로 해. 그걸 왜 찍냐, 근데? 나 관종 너무 심해.
아, 왜 저래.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 아, 진짜 오빠 개재수없음. 뻑큐 먹어라. 오빠 거 안 사줘. 재수가 없어. 저는 옆 가게로 복권 사러 다녀올게요. 사장님, 저 복권 햇빛도 5,000원어치랑요.
1,000원짜리랑요?
네. 요것도 5,000원어치 자동.
자동으로 드려요?
네.
좋은 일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 빨리 긁어보고 싶은데. 여러분, 저 긁었는데 1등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지성. 짠, 5개 산거 한번 긁어볼게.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아, 벌써 꽝 나왔고요. 아, 뭐야. 아, 뭐야. 야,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아, 하나 남았네. 아. 아.
아닌가? 이거 행운의 숫자랑 같으면 되나? 너만 믿는다. 네, 감사합니다. 르르르르. 이거는 붕어빵이에요. 우와, 그거! 고구마. 진짜 고구마다. 고구마는 확실히 고구마 피자가 제일 맛있다. 네, 근데 이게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아, 선물 상자랑 펭귄인가? 곰돌이도 있어, 하트도 있어. 우와. 오늘 점심은 로제 떡볶이. 그리고 한 번도 안 먹어본 고구마 튀김이랑 고추 튀김이에요. 떡은 되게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먹고 싶은 재료들 잔뜩 넣었어요. 로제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유진면. 난 분모자가 더 맛있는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뻔한 맛. 저는 잠시 쉬고 있는데 오빠가 이거 살짝 오버쿡 해가지고 먹으라고 줬어요. 아, 뜨거워. 원래는 5시에 퇴근인데 알바생이 안 왔습니다. 아침에 먹은 약발이 되게 잘 받아서 컨디션이 굉장히 up됐어요. 아, 밥을 먹어야 약을 먹을 수가 있는데 먹고 싶은 게 없어. 큰일 났다. 약간 국물류 먹고 싶거든요. 근데 없어. 아까 오빠가 준 이 과자 하나 먹고 있어 볼게요. 과연 나는 무엇을 먹게 될 건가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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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짠! 오늘의 저녁은 우동입니다. 청경채 집에서 가져와가지고 잔뜩 넣었어요. 아, 근데 이거 청양고추를 넣었어야 되는데 여기 청양고추가 없어가지고 아쉽네. 셰프 밥 먹는다.
맛있다. 와, 개맛있는데? 이 청경채가 우러나면서 이 채소에 뭐라 그래야 돼? 아시죠?